트럭을 사랑하시고 대한민국의 물류를 책임지시는 대한민국 트럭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카링TV 정욱진입니다. 네, 오늘은 새로운 신차. 에잉? 마이티가 무슨 신차냐고요? 이 세상에 없던 차입니다. 이 세상에. 이 세상에 없던 차라고 하시면은 뭐야 이렇게 갸우뚱 하실 것 같은데요. 이 세상에 두 종류의 차량이 있죠. 우리 왼발과 오른손이 바쁜 차량과 우리 왼발과 오른손이 편한 차량. 딱 감이 오시죠? 오토와 수동으로 나뉘어지는데, 물론 뭐 에이엠티라고 해서 반자동 차량도 있습니다. 근데 이 차량이 정말 대한민국의 오토미션이 들어온 지 언 삼십팔 년 만에 드디어 마이티 준중형 트럭에 오토 풀 자동 변속기가 들어갔다라는 그런 신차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오토미션이 들어온 지 언 삼십팔 년 만에 드디어 마이티.
편함을 저는 추구를 하거든요, 운전할 때는.
그건 누구나 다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그죠? 내가 자동을 살 건지 수동을 살 건지. 를 한번 떼볼게요. 살짝. 어, 불이 들어오네요. 경사로 밀리는. 어, 그리고 깜빡이네요. 삼 초 뒤에 밀린다 그랬는데 아직은 안 밀리고 있어요. 우와, 꽤 오래 가는데요?
배기 브레이크는 또 의외로 잘 듣는 편이야.
배기 브레이크 잘 들죠, 의외로.
어.
네. 아, 크락션 소리 앙증맞네요. <laughs> 아, 귀엽네요. 네, 대한민국 최초로 자동 변속기가 탑재된 차량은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여러분 잘 아시는 포니투라는 차량입니다. 한 십 년 전만 해도 우리가 승용차를 살 때도 오토를 살 건지 수동을 살 건지 결정을 했었어야 돼요. 드디어 이 준중형 트럭, 이 마이티에 오토매틱이 들어갔다라는 사실 여러분들 깜짝 놀라지 않습니까?
이제까지 오토매틱이 없었어요. 자동 변속기가 없었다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준중형, 우리가 편의점 트럭이라고 얘기하는 일명 이 트럭을 운전하신 우리 기사님들, 사장님들은 왼발과 오른발 상당히 바빴습니다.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면서 롤백 현상이라고 해서 경사로에서 밀리는 현상마저도 없어졌다고 합니다. 경사로에서 밀리지 않는지 언덕입니다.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브레이크를 밟고요. 자, 제가 한번 브레이크를 한번 떼어볼게요. 자, 어, 불이 들어오네요. 경사로 밀리는. 어, 그리고 깜빡이네요. 삼 초 뒤에 밀린다 그랬는데 아직은 안 밀리고 있어요. 우와, 꽤 오래 가는데요.
네네.
어, 한 삼 초 뒤에는 밀린다라고 했는데 여기 불이 들어오는 거 보셨어요 혹시요?
네네.
클러스터에 불이 하나 딱 들어오면서 경사로 밀린 장치가 롤백 현상이 없었어요 방금. 음, 저는 이것만으로도.
네, 그러니까 언덕 올라갈 때 이게 스틱으로 운전하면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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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저도 대형 면허가 있는데 그 언덕 <laughs> 할 때 거기서 예, 예.
예. 아, 긴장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더 환장하는 거는요, 무게짐 실었는데 뒤에 승용차가 바짝 붙어 있어.
아, 그러면 힘들지.
진짜 환장하죠.
예,
그러니까 저는 그 기능만으로도 요거는 칭찬합니다.
예.
자동 변속기를 사면 비용이 너무 비싸. 일단 추가 비용을 내야 되고 초기 비용을 줄여서 수동을 하면서 내 몸이 좀 힘들 건지 아니면 몸은 좀 편하더라도 처음 초기 비용을 많이 낼 건지 많이들 고민하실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나 그 고민을 하지 않게끔 여러분들 오늘 제가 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살짝 팁을 드리자면요, 오 년 이상 자동 변속기를 타신다면 수동 변속기를 타는 이상의 경제적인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사 단.
어, 육 단 변속이죠? 육 단 변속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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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단 변속.
음. 역시 또 반자동 에이엠티 변속기와는 다른 점을 여러분들 느끼실 수 있습니다. 준중형 트럭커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자동 변속기로 편안한 운행하시고 그만큼 운휴 시간을 줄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이티에는 그럼 어떤 자동 변속기가 들어갔을까요? 보통은 에이엠티라고 해서 반자동 변속기를 많이 사용합니다. 반자동 변속기라고 하면요, 여러분들 우리가 많은 대형 트럭들 리뷰했잖아요. 거기 트럭에 들어가 있는데 클러치를 발로 밟고 왼발로 오른손으로 기어를 넣고 하는 것을 기계가 대신해 줄 뿐이지 물리적으로 하는 그런 행동들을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차량에서. 그렇지만 이 차량에는 클러치가 들어가 있지 않은 전자동 변속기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과연 앨리슨이라는 회사는 어떤 회사일까요? 여기 차량에도 보면 앨리슨 트랜스미션이란 파란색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그러면 마이티에 이 스티커가 붙어 있는 차량들은 오토매틱이겠죠? 자, 그렇다면 먼저 앨리슨 트랜스미션은 어떤 회사일까요? 앨리슨 트랜스미션은 미국 인디애나주에 소재한 인디애나폴리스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세계 최대의 상용차용 전자동 변속기 제조업체입니다. 천구백십오 년에 설립이 되어 백오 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 아주 전통이 오래된 그런 회사이네요. 국내 브랜드로는 현대자동차와 타타대우, 자일대우버스 등의 앨리슨 미션을 납품하고 있으며 벤츠, 이베코, 스카니아, 만, 볼보 등의 유로 업체들에게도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앨리슨 트랜스미션은 네덜란드, 중국, 브라질의 지역 본사를 두고 있으며 미국, 헝가리, 인도의 생산시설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천사백 곳 이상의 딜러와 대리점을 확보하고 있으며 국내에서는 화성, 일산, 부산, 경남, 진주, 청원, 대구, 광주, 제주 등 총 여덟 곳에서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동 변속기를 선택하는 이유는 뭘까요? 첫 번째로는 편의성 때문이겠죠. 편의성만 있으면 경제성이 떨어질까요? 아닙니다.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은 앨리슨 트랜스미션. 마이티에는 천 엑스에프이라는 신형 모델이 더 업그레이드가 돼서 연비 효율 면에서도 더욱더 좋아졌다고 합니다. 장점을 한번 얘기를 한번 제가 짧게 드릴게요. 어, 토크 컨버터 방식으로 유체 클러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디스크 산발이가 들어가 있지 않죠. 그럼으로써 차주분들은 디스크 산발이를 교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서 비용이 또 한번 세이브가 되죠. 근데 토크 컨버터의 특징은요, 유체 클러치의 특징은요, 출발 시 토크가 힘이 엄청 좋다고 합니다. 또 하나, 여러분들 그 변속기들 아시죠? 자동 변속기라고 하지만 반자동 변속기, 변속 시점에 토크와 속력과 힘들이 줄어드는 그런 단점이 없습니다. 정말 승용차처럼 스무스하게 변속이 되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어요. 그렇다면 자동 변속기 얼마나 경제적인 효과가 있을지, 우리가 자동 변속기를 선택했기 때문에 더 많은 비용을 내야 되지 않나라고 대부분의 자동차 트럭 오너분들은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러나 천 엑스에프이 모델이 탑재된 이 마이티 같은 경우는요, 어, 수동 대비 일 년에 약 한 구십만 원 정도의 부품값을 아낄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순수 부품 비용이래요. 공임까지 포함되면 조금 더 늘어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 년으로 아까 따지면은요, 아, 오 년에 거의 한 오백만 원 정도의 돈이 들어갈 수 있고, 또 오 년이 지남으로써 격차가 좁혀지면서 자동 변속기가 훨씬 더 유리한 경제적인 효과를 누린다고 하니까 그냥 당연히 선택하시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시면 이 트럭 차주분처럼 슈퍼 모델을 사시고 앨리슨 미션 자동 변속기를 탑재하는 게 여러분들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마이티에 들어간 앨리슨 자동 미션 얼마나 차주에게는 경제적인 효과를 줄 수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디스크 산발이가 없어졌다라는 점 상당히 장점이겠죠. 그리고 또한 배기 브레이크 시스템으로 디스크의 마모라든가 타이어 마모에서도 상당히 경제적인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합니다. 또 하나는 앨리슨 트랜스미션 같은 경우는요, 삼 년의 무제한으로 어, 차량의 미션을 보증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우, 무제한 맞습니까? 이 자동 변속기 삼 년에 무한 킬로미터를 보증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삼 년 동안 백만 킬로를 타셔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앨리슨 트랜스미션, 앨리슨에서 자신을 하는 그런 자동 변속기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마이티, 어떻게 보면은 편의점 트럭으로도 가장 유명해요. 그리고 여러분들 또 많이 보신 트럭이 엘지나 삼성의 전자제품을 운송하는 트럭 마이티가 대부분이죠. 그렇다면 마이티가 이 점 오 톤, 삼 점 오 톤을 대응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삼 점 오 톤입니다. 그럼 차주분과 함께 마이티 트럭 어떻게 앨리슨 미션 자동 변속기를 선택을 하셨는지, 수동 변속기 대비 자동 변속기가 약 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와이든 거 보니까 삼백구십오만 원을 추가한 것 같은데 맞으신가요? 맞죠? 아, 여기 차주분 옆에 와 계십니다. 아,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아, 네네네.
예, 반갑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죠.
예, 반갑습니다.
네.
예, 마이티 차주 이용국입니다. 예,
저와 함께 또 앨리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된 마이티, 저도 저 지난번에 수동 변속기나 한번 몰아봤거든요.
예, 예, 네, 네, 네,
근데 수동 변속기는 솔직히 살짝 좀 삼 단에서 이 단에서 약간 좀 허당 느낌이, 근데 그런 얘기들 많으시더라고요, 마이티 차주분이요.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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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 오토 차량은요, 그냥 승용차 탄다는 느낌?
네.
어, 그러니까 약간 높은 에스유브이 탄다는 느낌이 들어요.
아, 아, 네네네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쭉 그냥 달린다는 그런 느낌으로, 어, 그런 건 없습니다.
쭉 그냥 쿨렁쿨렁함 없습니까? 솔직히 앨리슨 자료를 봤더니 변속감을 많이 못 느실 거다, 못 느낄 거다.
<laughs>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에이엠티와는 좀 다른, 저도
아, 에이엠티가 저는 뭔지 모르겠는데, 근데 하여튼 승용차처럼 그냥 에스유브이 탄다는 그냥 느낌이에요.
아, 그러세요? 아, 네네네. 네.
스틱이나 오토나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냥 편하게 저희 이제, 어, 운전을 하고, 거래처 왔다 갔다 하고 그러는데, 운전하는데 친구가 너무 힘들다고 그러더라고, 스틱이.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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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스틱 타시는 분이 주변에 계세요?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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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아, 그분은 사장님이 상당히 부럽겠다. 단점은 피로도 아닐까요? 피로도?
예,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오토 운전하면서 약간 이제 커피 한 잔 먹을 수 있는 여유?
네.
회사 분위기도 좋아졌고요.
아, 회사 분위기도요?
저도 <laughs> 오토 때문에.
아, 아.
그리고 집에 좀 일찍 들어가고 연비도 좀 생각을 했습니다.
네네.
근데 연비는 지금 뭐 다른 친구들을 얘기하기에 뭐 스틱이나 그 별 차이가 없다 그러더라고요.
네네.
근데 제가 지금 한 달 정도밖에 안 됐는데 요게 계속 고속 주행을 하게 되면은 어, 자연스럽게 연비가 올라간다고 하- 하더라고요.
음. 네네네네. 고속 주행을 하시게 되면. 그렇겠죠. 그리고 차량이 좀 나온 다음에요, 좀 길들이기가 돼야지 연비는 정상적인 연비가 나오더라고요.
어. 아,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한, 아, 그거 그렇습니까?
제가 엄청 밟고 있어요, 지금. <laughs>
<laughs> 엄청 밟아도 구십 킬로미터 아닌가요?
예, 예, 그러니까요.
<laughs> 그럼 앨리슨 트랜스미션이라는 이 회사가 대표님 어떻게 알고 계셨습니까?
네.
내 차에 이 변속기가 들어가? 어, 나 이 회사 잘 모르는데, 솔직히 우리가 뭐 다른 경쟁사나 뭐 잘 알고 있는 거 뭐 제트에프는 알고 있잖아요.
네.
근데 앨리슨은 좀 저도 좀 생소했거든요.
아, 저는 제트에프도 모르고요.
아, 네.
앨리슨도 몰라요. <laughs> 아, 죄송한데.
아, 그냥 자동 변속기.
아, 그냥 자동 변속기에 트럭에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
음.
어, 그러면은 나는 편하게 운전해야 되니까 자동 변속기 그, 일- 아, 영- 영업사원한테.
음. 네네네. 무조건 일 차. 아, 근데 불과 일 년 전에 사신 분은 자동 변속기가 없고 저희가 수동으로 저도 리뷰를 했거든요.
어. 네네. 그래.
그때 당시 수동이었으면 무조건 수동밖에 없었다면 어떻게 하셨을 것 같으세요?
아, 어차피 샀겠죠. 그 당시 이제 어차피 어쩔 수 없으니까 샀겠죠.
아, 아, 어쩔 수 없으니까.
근데 얘 오토가 나왔다고 얘기를 듣고 나서 좀 기다렸어요.
아, 아, 기다리셨군요.
예, 예.
근데 이 차량이에요. 편의성만 좋은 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상당히 차주분들에게는 플러스가 된다라고 하는 거 혹시 알고 계십니까?
네. 음. 네. 아, 그건 잘 모르겠는데.
아, 그러세요?
네네.
제가 좀 알아본 거로는 이 차에 이제 디스크 삼발이가 없고 배기 브레이크 시스템이 들어가고 또 경사로 밀림 장치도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삼발이를 갈 비용도 안 들어가고요.
음, 네. 아, 그래요? 아, 아, 아,
그렇죠. 그 다음에 배기 브레이크가 있다 보니까 디스크랑 타이어 마모도도 좀 덜하다고 합니다.
아, 음,
그리고 한 오 년을 탔을 때는 이 수동보다는 훨씬 더 이제 총 소유 비용이라고 하죠.
아, 음,
티씨오.
음, 아, 아.
네, 그게 줄어든다라고 하는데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그런 장점은?
아, 그건 몰랐습니다. 아, 좋은 정보 <laughs> 너무 고맙습니다.
아. 아, 근데 좋은 정보긴 한데 저는 대표님이 진짜 오 년을 타보신 다음에 야, 그게 맞더라라고 저는 그 얘기를 좀, 아니면 그게 좀, 좀 다르던데 라고 이 얘기가 저는 더 듣고 싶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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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오 년 뒤에 저희 만나야 돼요.
아, 그럼 오 년 후에, 예,
마이티 여러분들 선택의 폭이 없기 때문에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마이티를 사셔야 되는 그런 단점은 있지만 그래도 거기에 드디어 자동 변속기가 들어왔다는 거는 감사합니다. 예, 앨리슨에게도 감사드리고 우리 또 현대자동차에도 감사드립니다. 좀 진작 좀 넣어주지. 우리 준중형 트럭 타시는 분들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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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기다렸습니다.
예, 색상은 제가 알기로는 세 종류가 나오는 거 알고 있어요.
예,
예, 블루도 있고 흰색도 있고 약간 실버 색상도 있는데 하얀색을 선택한 이유는?
예, 예, 예. 어, 하얀색, 제 승용차도 마찬가지 하얀색이고, 예, 그리고 저 하얀색이 깨끗하고 좋더라고요, 저는 그냥.
아, 예. 네네. 아, 그래서 하얀색을.
예, 예.
저 같으면은 저는 블루 색상 선택할 것 같아요. 약간 또 여기 슬리퍼 캐비 공간이 있는 슈퍼 캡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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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일반 캡이 있고 마이티가 또 더블 캡 아세요?
어.
더블 캡이라고 해서 이쪽에 문이 또 달려있는, 여기 또 탈 수 있는 더블 캡도 나오더라고요, 마이티에서.
더블, 아, 그것은, 아, 그건 몰라요. 아, 그래요?
근데 이 차량은 지금 슈퍼 캡, 슬리퍼 공간이 있는데 힘도 괜찮나요?
음, 예, 예. 어, 언덕 올라갈 때 그냥 쭉 차고 올라가더라고요.
네.
그냥 평상시 운영할 때는 그냥 자연스럽게 나가는 거고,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그냥 에스유브이 탄다는 느낌, 그냥.
음. 네네네. 네네. 아, 진짜요? 그냥 카니발 탄다는 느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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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한번 타봐야 되겠네, 정말.
음.
아.
그리고 언덕 올라갈 때 그냥 뭐 밀림없이 그냥 쭉 올라간다는 느낌, 언덕길에서.
우리 장점만 얘기했으니까 단점 하나 얘기해 주세요.
단점 없는 것 같아요, 지금은.
아, 정말요?
예.
아, 단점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댓글 쫙 달리고 어떻게 좋을 수만 있어.
<laughs> 예. 예.
팔레트가 두 개가 상차가 된다 그러는데 이게 와이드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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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와이드. 어, 상차 두 개 하는 거 공간 여유가 조금 있나요? 문 막 닫을 때 힘들지 않으세요?
뭐 그렇지는 않아요.
그렇지는 않으시고요.
예, 예, 예.
어, 제원을 좀 말씀드리자면 백칠십 마력에 육십이 토크, 삼 점 구 리터의 엔진을 탑재한 그런 차량 마이티 되겠습니다.
음, 예, 예, 어, 아,
그래서 와이드라 그래서 조금 넓은, 네, 윤거도 좀 넓어지고 차량이 자체가, 그죠?
예, 예, 좀 넓습니다. 음, 예, 예, 예.
어, 차량 가격이 얼마였나요, 대표님?
이게 오천만 원 좀 넘고 엘- 트랜스미션 해가지고 제가 정확한 기억은 못 하겠어요.
오천만 원 정도가 넘고, 요게 티피에프, 요게 에스씨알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여기가 배터리고요.
음, 음.
역시 마이티도 이십사 볼트 사용하더라고요.
여기, 예, 예, 이십사 볼트라 써 있더라고요. 음.
예, 이 캡도 이렇게 틸팅이 되더라고요. 예, 자동인가요?
네, 예, 예, 예.
그게 수동인가요?
아니요, 수동, 수동으로 이렇게 넘기, 예, 예.
마이티는. 아, 마이티는 수동이군요. 지금 마이티 자동 변속기 타는데, 어, 스타트부터 부드러운데요. 어허.
이야, 신기하다. 정말 승용차 타는 느낌 맞네요.
네. <laughs> 네.
오른팔 지금 너무 자유로우신 거 아니신가요?
예. 너무 자유롭습니다, 지금.
아.